카드를 넣어주세요.
하! 해설! 헬! 하, 출근 시간대에는 정말 잘 안 나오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스케줄상 나오게 됐어요. 제네시스를 타고서 이 g70 이빵입니다. 이빵의 남자 또 이빵 타고 있습니다. 원래 제주도를 제가 쉬러 갔어요. 와이프가 퇴사를 하고 한번 쉬어보자, 한 달 동안. 그러면서 데스크탑 가지고 갔죠. 네. 이게 약간 좀 직업병이에요. 저도 유튜브 생활을 한 지가 되게 오래됐으니까 엄청 불안합니다. 어디를 가면은 아, 여기서 뭔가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런 부담감. 제가 전날에 잠을 좀 못 잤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의 여정 동안 내가 과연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잠을 좀 설쳤어요. 아무튼 오늘 이 스티커가 덕지덕지 붙은 레드캡 렌트카 g70을 타고서 어디를 가느냐, 여행을 갑니다. 강원도 고성으로의 신사용 힐링 여행을 떠나는데 그 전에 캐스퍼 한번 타고 갑니다. 여행 가는 날에도 좀 촬영이죠 지금. 네, 이렇게 캐스퍼 시승이 끝났고요. 저희는 이제 고성으로 갑니다. g70 타고. 그리고 와이프가 운전할 겁니다. Yes!
응? 비비. 차가 너무 많아. 여기 아이씨 무섭더라.
여기 지금 기흥 아이씨 바로 앞인데 빠져나와서 로터리 하나 있는데 거기가 진짜 개차반이에요. 거기까지만 제가 통과를 하고 이제 가면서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고급진 샌드.
네, 여행은 먹는 맛에 하는 거죠.
당연하죠.
이게 다 전자동으로 바뀌었네. 제일 많잖아요, 이거 만들.
소스 옆에 있어요. 내가 그림을 완성시켜줬네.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많이 없어요.
벤티. 말도 안 돼. 아, 내가 해?
네.
진짜로?
네, 열어주세요.
진짜 내가 해?
어.
혹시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
어, 네. 어, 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어, 오셔도 되는데.
못 오겠어요. 아, 진짜요? 네. 오셔도 되는데.
부끄러워가지고.
헐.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헐. 여기서도 구독자. 어, 여기서까지 이렇게 구독자분을 만날 줄 몰랐네요. 어, 먹으니까 좀 낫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쁘게 유튜버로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편집자를 쓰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같은 날은 와이프한테 좀 미안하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여행이라고 왔는데 사실 제가 여행을 그냥 온 게 아니잖아요. 오늘 얘를 가지고 왔고 얘에 관해서도 찍어야 되고 오늘 캐스퍼도 갔었어야 됐고 오늘 하루 종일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 막 이런 거 저런 거 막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은 좀 예민해집니다, 제가. 그래서 와이프를 본의 아니게 좀 실망시키게 만드는 말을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좀 미안해요. 와이프는 모르겠지만. 울어요? 울어요? 왜 울어요?
아, 유튜브 와이프로 해.
아니, 왜 울어요? 왜 울어요?
몰라요.
아, 나 울리려고 한 거 아닌데 왜 울어?
본인이 알면 됐지요. <laughs>
되게 그러네요. 예. 왜 울어? 많이 서운했어?
많이는 아니고.
갑자기 와이프 울어버려가지고 할 말이 없었는데. <laughs> 이게 여러분들도 제가 아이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제가 요즘 바뀐 이 영상의 스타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촬영을 하면서 편집할 걸 생각을 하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편집을 하고 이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하나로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이걸 누군가한테 맡기지를 못해요. 촬영만 해라 뭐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촬영한 걸 가지고 와서 너무 편집을 해라 이렇게도 못합니다. 이 촬영과 편집이 하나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다른 유튜버처럼 아예 촬영부터 편집까지 다 맡기면 되지 않냐, 이렇게 한 사람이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와이프랑 저랑 둘이 여행을 가는데 촬영자를 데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진짜 원하는 만큼의 퀄리티가 나올 정도로 편집자를 쓰게 되면은 한 돈 천 줘야 될지도 모릅니다. 신사용 퀄리티 요 정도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음. 이제 신남! 후! 우와. 어, 장난 아니네.
아, 나중에 충전해.
그지? 괜찮아. 어! 여러분이 방금 보신 이 한 장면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 진짜 개 힘들어요. 이런 걸 누가 찍어주냐고. <laughs> 내가 다 해야지. 아, 진짜 힐링 되네요. 신사용 힐링 여행 시작합니다. 이제 저도 진짜로 촬영 걱정 없이 그냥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진짜?
어, 끝!
먹고 이런 거 하나도 안 찍어?
안 찍어요! 용바입니다! 안녕!